여러분들의 스피치를 좀 더 매력적이고 돋보이게 만들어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호감스피치의 김희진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진짜 좋은 비결, 목소리 비결 앞으로 꾸준하게 알려드릴 텐데요. 먼저 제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20대의 완전 끝자락 후반에 와 있는데요. 20대가 되면서 저는요, 진짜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바쁜 나날 속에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저한테 꼭 말하는, 들리는 소리가 있었어요. 정말 애정 어린 목소리, 그리고 따뜻한 목소리. 그 두 목소리가 저한텐 기억이 남아요. 첫 번째로는요, 제가 진짜 그날따라 유난히 되게 벅차고 힘든 날이었던 것 같아요. 막 아침에 학교를 가려고 머리를 감는데 힘든 거예요. 아침 새벽에 버스를 타기가. <laughs> 그 되게 사소한 거잖아요. 근데 라디오에서 들리는 DJ의 목소리를 듣고 되게 용기를 받고 힘을 얻었어요. 근데 어떤 내용인지는 지금도 아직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다만 목소리로만 듣고선 아, 목소리 너무 좋고 힘이 난다 이러면서 딱 움직였던. 그리고 제가 첫 사회생활 시작했을 때, 아, 그때 선배님들이 너무 많았어요. 한 열대 명 계셨는데 그날도 얼마나 벅찬지 힘이 든 거예요. 제 4학년, 이제 대학교 4학년 때죠. 담당해주셨던 그 교수님한테 전화를 걸었어요. 아, 막 토로했어요. 교수님, 저 너무 힘들고요. 그랬더니 아, 그 따뜻한 목소리로 희진아, 나 때는 말이야 막 이러면서 얘기를 저한테 막 해주시는데 어떤 내용인지는 지금도 기억나지 않지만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그 애정 어린 소리가 아직도 되게 가슴에 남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저도 그런 다짐을 했죠. 아, 나도 목소리가 정말 좋아져서 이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좀 끼쳐야겠다. 그래서 시작한 게 바로 보이스 트레이닝입니다. 벌써 이제 10년이 됐어요. 그러니까 10년이 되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저한테 희진아, 너는 진짜 목소리가 좋다 이러면서 이젠 옛날에 제가 생각했던 그 느낌을 제가 듣고 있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참 보람되면서 성취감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자존감도 높아지니까 제가 어디 가서 발표를 하거나 사람들을 만나거나 할 때 이제는 떨리지가 않아요. 일례로 저한테 이제 친한 이제 뭐라고 해야 남사친은 아니고 지인이 저한테 딱 목소리를 들려주면서 전화 통화를 하면은 너는 진짜 목소리가 예뻐서 전화 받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전 사실 그게 막 엄청 기분 좋거나 이제는 너무 일상이 돼버린 거예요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목소리 트레이닝 앞으로 이제 상황별 스피치를 좀 알려드릴 텐데요. 여러분께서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.
왜냐면은 저는 일상에서도 그렇고, 그리고 지금 20대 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, 취업이라든지 오디션, 그리고 면접 이런 데서 정말 득을 볼 수 있는 그런 화법들, 스피치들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중요한 자리, 긴장된 자리에서 스피치하는 것도 문제가 없지만 일상에서 나한테 행복을 갖다주는, 정말 나한테 뭔가 득이 되고 혜택이 많이 오는 그런 목소리와 좀 어필되는 목소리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자주 놀러와서 제 목소리 들어주시고, 혹시나 궁금한 문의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DM으로 저한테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애칭을 하나 지어봤어요. 여러분들께 어떤 애칭을 좀 주면 좋을까 했는데, 우리 스피치로 덕보자 해서 스덕, 스덕, 스덕 되게 정감 있게 들리잖아요. 스덕이 여러분들 혹시나 20대 때 내가 너무 취업이 안 돼서, 혹시나 면접에서 너무 말을 못했을 때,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이성이 있는데 어떻게 좀 매력을 발산해야 될까 고민칠 때 있잖아요. 제가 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호감 있는 스피치 하신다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니까요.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와 스피치로 덕보는 그날까지 함께해요.